여러분, 제 친구가 이렇게 비가 많이 오면 전기차가 더 침수에 위험한 것 아니냐고 하더라고요. 전기차는 내연차보다 침수 위험이 더 적습니다. 오늘은 전기차가 왜 침수에 더 안전한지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이 영상부터 보고 가시죠. 영상에서 보면 전기차가 내연차보다 물웅덩이를 더 잘 지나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. 내연차의 경우 엔진 흡기 계통에 물이 들어가면 시동이 꺼지게 되고 엔진 손상으로 인해 차량을 쓸 수 없게 됩니다. 하지만 전기차는 국제표준 등급에 맞추어 배터리팩을 방수 설계했기 때문에 내연차 대비 침수에 더 강합니다. 또한 비엠에스라는 배터리 관리 시스템이 손상을 방지시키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. 올 여름철에도 비가 많이 오는 것으로 예보가 되어 있는데요. 비 피해 입지 않게 모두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전기차와 관련된 크고 작은 궁금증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저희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